네.
네.
가요.
가까이 붙어보자.
집,
오른쪽에 하나 더.
집 담벼락에 붙을게요.
네. 뒤쪽 본다. 뒤쪽 본다.
보면 난 걸릴 텐데? 걸렸네. 라스토네.
한 명 기절자네.
한 명, 네.
아, 야, 뭐 이렇게 잘 박아.
기절.
아,
연막 지금 하나. 살릴 수 있을까요? 어, 잠시만, 잠시만!
자기장 데미지 때문에 안 돼요.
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
아, 어차피 자기장 데미지 때문에 안 돼요.
아, 연막으로 바꿨는데 왜 수류탄으로 나가지? 죄송해요.
아, 어차피 자기장 데미지가 너무 아파서 죽었을걸요?
아.